살짝 쪽으로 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앞으로 민 거예요. 위로 밀어야 돼요. 발이 내려가고 살짝 위쪽으로, 머리 쪽으로 민다고 생각해요. 그렇지.
자, 오늘 이렇게 또 가슴 운동하고 어깨 운동 짧게 마쳤고요. 아, 그리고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, 어, 지금 너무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설레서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, 제가 드디어 천안시 대표로 전국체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전국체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. 아, 아까 전화 받고 눈물 날 뻔했어요. 제가 협회에서 이제 제 내추럴로 운동하는 좀 자부심하고 이런 노력을 알아주셔서 좀 저를 대표로 뽑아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제가 전국체전 나가서 쟁쟁한 선수들하고 잘 비벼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아, 힘 되는 데까지 열심히 해서 꼭 베스트 몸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 치팅 데이 영상 때 전국체전 나가서 메달 딸 것도 아닌데 그냥 먹으면서 열심히 뭐 즐기자고 했는데 전국체전 나가겠네요. <laughs> 이제 치팅 좀 적당히 하고 진짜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국체전 이때 시월 달에 전국체전 있으니까요. 그거 준비하는 과정 제가 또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. 야호!